안녕하세요. 고등학생을 위한 재무계획 설계 수업을 소개할 경기 원종고등학교 기술과정교사 차지혜입니다. 본 수업은 한국소비자원의 고등학교 소비자교육 표준교재의 5번째, 6번째 단원의 내용을 기반으로 실행되었습니다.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재무설계 수업이 고등학생들에게 실행되어야 할 필요성과 의의를 알아보고 본 수업과 관련한 소비자교육 표준안과 2022 개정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총 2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진 수업의 흐름 및 지도 시의 중점 사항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업의 필요성 및 의의입니다. 청소년기는 소비자 사회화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져 성인기까지 이어지는 소비 가치관과 소비 행동을 형성하는 시기입니다. 때문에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소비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능력인 소비자 역량을 강화하는 교육을 청소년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청소년의 소비자 역량 수준을 측정하는 조사 문항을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역량은 다음과 같이 내용적인 면에서 소비자 재무, 소비자 거래, 소비자 시민의 3개 영역과 보조 측정 영역인 디지털 거래 역량으로 나누어지고 각각의 역량은 지식, 태도, 실천의 3개 구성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본 수업은 이 중 청소년들의 소비자 재무 역량 향상에 중점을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소비자 재무 역량은 소비자가 가계 내에서 금전 자원 배분의 의사결정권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갖추어야 하는 역량입니다. 구성 요소 중 소비자 지식은 소비자의 이해 정도를 측정하는 인지적 역량이고, 소비자 태도는 소비 생활에서 발현되는 가치나 신념 등의 내적 요소를 포괄하여 지칭하는 잠재적 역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실천은 현실 소비 생활의 맥락에서 태도와 지식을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역량을 말합니다. 실제 소비 환경에서 올바른 소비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행동하기 위해서는 소비자 지식, 태도, 실천을 종합적으로 갖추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국의 중고등학생 약 5,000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청소년들의 소비자 재무 역량은 3개 영역 중 가장 점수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구성 요소별로 상세히 살펴보면 소비자 재무 역량의 지식과 태도 점수가 3개 역량의 평균인 종합 청소년 소비자 역량보다 높은 것에 비하여 실천은 평균보다 낮았습니다.
즉, 청소년들이 소비자 재무 지식과 태도를 실제 소비 생활에서 적용하는 능력은 다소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급별로 소비자 재무 역량을 비교해 보았을 때 중학생에 비해 고등학생의 지식 수준은 9.8점으로 크게 증가하였지만 태도와 실천의 변화는 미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고등학교에서의 재무설계 수업이 지식 전달 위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 교육 경험이 소비자 역량에 미친 영향을 영역별로 조사한 결과에서는 소비자 재무 역량 교육을 받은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의 점수 격차가 다른 영역에 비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즉, 소비자 교육 경험이 청소년들의 소비자 재무 역량이 길러지는데 매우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의 조사 결과를 종합해보면 고등학생들에게 지식뿐만 아니라 태도와 실천 요소를 고루 갖춘 적절한 분량의 소비자 재무교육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본 수업은 청소년들이 재무설계 관련 지식을 학습한 후 실제 맥락을 고려하여 적용해보고 내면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총 4차시로 구성하였습니다. 수업 설계의 방향점이 되어준 소비자 역량 수준 측정 연구 보고서는 한국소비자원의 스마트 컨슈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설문조사 문항을 활용하여 아이들의 소비자 역량 수준을 파악하고 수업의 난이도를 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중 재무 역량과 관련한 문항은 지식, 태도, 실천 각각 7문항으로 설문조사에 소요되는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꼭 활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는 제가 수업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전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점수가 전국 평균보다 다소 낮게 나와서 이러한 아이들의 지식 수준을 고려하여 수업을 할 때 용어풀이를 좀 더 상세히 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고 적용 활동에도 시간을 좀 더 할애했습니다. 다음으로 재무설계 수업과 관련한 성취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수업과 관련하여 소비자교육 표준안에서는 예산 및 지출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재무관리에 필요한 지식과 태도를 함양하고 안정적인 경제생활을 위해 생애 주기를 고려하여 재무계획을 설계한다는 성취 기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수업은 재무설계의 필요성, 재무설계의 과정과 실제라는 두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련 교과목은 2022 개정 교육과정 기술과정, 생애설계와 자립, 금융과 경제생활, 통합사회 2이며 해당하는 교육과정 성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살펴본 바와 같이 재무설계는 현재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꽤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 내용이지만 학교 현장에서는 거의 지식 전달 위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학생들의 소비자 재무 태도와 실천 역량 향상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못했었습니다. 때문에 저는 성취 기준을 참고해서 예산을 수립하고 평가하거나 미래 금융 계획을 세우고 노후 설계를 실제로 해보는 활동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해당 교과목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께서도 지식을 가르치시는 것보다 이 지식을 맥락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에 관심이 더 많으실 텐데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재무설계 필요성 단원은 총 2차 시의 블록타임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기유발 단계에서는 영상과 기사를 통해 무계획적인 소비가 미래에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후 학생들에게 첫 번째 활동에서 재무설계의 개념과 필요성을, 두 번째 활동에서 노년기의 필요자금을 탐색하게 합니다. 세 번째 활동에서는 생애주기에 따른 주요 재무 목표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이 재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자금은 얼마인지 대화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알아본 후에 학생들이 20대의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이루고 싶은 재무 목표를 설정하도록 합니다. 각각의 활동들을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동기유발 단계에서는 미래의 자신을 만나는 영상을 시청하고 한국인의 평균 경제적 생애주기를 다룬 기사자료를 통해 우리가 소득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영상은 무계획적인 삶을 살아가는 15살의 청소년이 20년 후에 자신을 만나서 반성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저는 이 영상 속의 학생처럼 무분별한 소비를 하면서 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이들이 생각해보게 하였습니다. 그 후 한국인의 경제적 생애주기를 다룬 기사를 함께 읽어봅니다. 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소득과 지출을 살펴보았을 때 평균적으로 소득이 더 많은 흑자 기간은 27세에서 60세까지 겨우 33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위해 흑자 기간에 적절히 소비를 하고 저축이나 투자를 통해 소득을 잘 관리해야 한다는 것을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이러한 활동이 바로 재무설계임을 자연스럽게 인식하게 합니다.
이후 첫 번째 활동에서 영상을 통해 재무설계의 개념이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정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청소년기부터 노년기까지 생애 주기에 따라 소득과 지출 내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고, 우리는 이러한 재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 생애에 걸쳐 경제생활을 관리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전 생애에 걸친 재무설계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노년기에 필요한 자금을 학생들과 함께 탐색합니다. 혹시 버킷리스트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노년기에 접어든 두 남자가 죽기 직전에 자신의 버킷리스트를 이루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내용인데요. 이 영화를 짧게 소개하고 아이들에게 자신의 노년의 모습과 내가 추구하는 삶의 목표를 생각해보게 합니다. 워크북에는 없지만 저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100세까지의 버킷리스트를 바탕으로 자서전 연보를 작성해보게 했는데요. 긴 인생 동안 내가 원하는 일은 무엇이 있는지 구체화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기에 유용한 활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활동을 바탕으로 내가 원하던 노년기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월 얼만큼의 생활비가 필요한지 예상해보고 총 노후 생활비를 계산합니다. 2021년 통계조사 기준 1인 최소 노후 생활비는 127만원, 적정 노후 생활비는 177만원으로 나타났는데 적정 노후 생활비보다 약간 적은 160만원을 한 달 노후 생활비로 해서 계산을 해도 총 노후 생활비가 5억 7,600만 원이 필요하다고 나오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 금액을 우리가 경제활동을 한다고 가정한 약 40년 동안 모은다면 매달 120만 원씩을 꼬박꼬박 저축해야 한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함께 노후 생활비를 계산하다 보면 학생들이 노후를 위해서 현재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축뿐만 아니라 연금 3층 보장제도를 활용할 수 있고 은퇴 설계와 관련하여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사이트도 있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준비하면 부족함 없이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안내합니다. 다음으로는 각 생애주기별 재무목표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탐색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저는 대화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모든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활동을 시작하기 전 아이들에게 다음과 같은 규칙을 공지했습니다.
첫째, 모둠별로 태블릿은 한 대만 사용하고 인공지능에게 어떤 질문을 할지는 모둠원들과 상의할 것. 둘째, 원하는 바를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질문할 것. 셋째, 핵심 키워드를 사용할 것. 넷째, 앞의 질문과 이어서 단계적으로 질문을 할 것. 다섯째, 인공지능의 답변에 피드백을 제공할 것. 여섯째, 답변의 신뢰성을 확인할 것. 대화형 인공지능은 잘 활용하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제공해주지만 명확하게 질문하지 않으면 원하는 답변을 얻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꽤 있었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모둠 활동에 들어가기 전 아이들에게 대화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방법을 예시를 보여주면서 자세히 알려주고 모둠원들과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적절한 질문을 만들라고 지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제가 학생들에게 보여준 예시 자료입니다. 질문 유형에 따른 답변 결과를 비교해보면 첫 번째 사례처럼 단순하게 질문을 했을 때보다 두 번째 사례처럼 생애 주기에 맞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조건을 주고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질문하면 더 상세한 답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형 인공지능은 이렇게 이미지를 통한 검색도 가능하고 인공지능의 답변에 이의제기 피드백을 보내면 이를 반영하여 수정 결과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의 답변 결과에는 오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검색을 통해 꼭 내용의 정확성을 검증하라고 강조해야 합니다. 실제로도 인공지능도 이러한 내용을 안내하면서 자신의 답변 결과는 추정치이기 때문에 정확한 재무계획은 전문가와 상의하라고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재무설계의 필요성 단원의 마지막 활동은 20대 재무목표를 정하고 필요한 예상 금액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이미 작성했던 100세 인생의 주요 버킷리스트들을 참고해서 20대에 5가지 이상의 재무목표를 설정하도록 하고 각 재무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금액을 항목별로 최대한 상세하게 탐색하라고 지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독립자금 같은 경우 아래의 학생은 주거비용만 계산했는데 위의 학생은 관리비나 생활비도 고려해서 항목을 탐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재무목표 중에 다른 친구들과 일치하는 항목은 서로 비용이나 탐색한 항목이 얼마나 다른지 비교해보고 수정해보도록 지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단계에서는 학습한 내용을 되짚어보고 자기평가와 동료평가지를 작성한 후에 5단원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다음으로 6단원 재무설계의 과정과 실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업은 앞단원과 마찬가지로 2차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자들은 동기유발 영상을 통해 부를 쌓는 올바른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첫 번째 활동에서 재무설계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구체적으로 학습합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학습한 내용을 적용하여 자신의 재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재무설계안을 작성하고 세 번째 활동에서 저축과 투자의 차이점을 알고 재무 목표를 이루기 위해 활용할 저축 상품을 하나 선택합니다. 마지막 활동에서는 나의 성향에 적합한 재테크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기 위해 다양한 재테크 방법을 탐색하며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영상 속 사례를 보면서 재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단계를 알게 됩니다. 재무 설계는 다음과 같이 재무 목표 설정, 재무 상태 분석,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 수립, 재무 행동 계획 실행, 재무생활의 평가 수정의 총 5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재무 목표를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누어서 설정한 후에 목표 달성을 위해 재무 상태를 분석해야 한다는 것을 안내합니다. 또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행과 평가가 재무설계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학습한 내용을 나의 실제 상황에 적용해서 재무설계안을 작성해보게 합니다. 앞서 학습한 재무설계의 필요성 단원에서 아이들에게 20대의 재무목표를 작성하고 목표 달성에 필요한 금액을 예상해보게 했기 때문에 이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수업을 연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단계에서 재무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예상 금액과 지출 내역을 상세하게 작성했다면 두 번째 단계 재무상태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현재 자산 내역과 부채 내역 및 소득과 지출 상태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현재 용돈을 저축하지 않고 있을 텐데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자신의 월별 지출 내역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평소 소비 습관을 돌아보게 하는 데에 중점을 두어 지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소비자교육 표준교재의 3단원 활동 1에서는 과소비지수 계산법을 배울 수 있는데 이 자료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용돈을 적절하게 소비하는지 판단하게 하는 것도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후 3단계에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을 수립합니다. 목표 달성까지 남은 기간과 총 필요액을 점검하고 매달 내가 저축할 금액이 얼마이면 적절할지를 계획하게 합니다. 그리고 소득을 늘리고 지출을 줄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를 점검하는 단계입니다. 계획 수립이 마무리된 후에는 자신이 작성한 재무설계안에 대해 모둠원들의 평가를 받고 계획을 수정, 보완합니다. 재무설계안을 작성했으면 이를 실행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금융상품을 탐색할 차례입니다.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에서는 소비자의 합리적인 금융상품 선택을 위해 다양한 금융상품의 정보를 통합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축, 펀드, 연금과 같은 금융상품들을 각각의 금융기관 사이트를 방문할 필요 없이 손쉽게 탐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다양한 금융상품이 있지만 이중 목돈을 모으기에 적합한 상품은 적금이기 때문에 적금 상품을 찾을 것을 권장해서 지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 저축금액, 저축기간, 적립방식 등 조건을 선택하여 검색하면 이렇게 조건에 맞는 다양한 금융기관의 저축 상품들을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들 중에 내가 이용하고 싶은 저축 상품을 하나 선택하고 적절한 저축 상품을 선택했는지 모둠원들의 평가를 통해 확인합니다. 그 후 마지막 활동에서는 다양한 금융투자 상품의 종류와 특징을 살펴봅니다. 요즘 학생들은 투자에 관심이 많지만 저축과 달리 주식, 채권, 펀드와 같은 투자 상품은 원금을 잃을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꼭 인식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산을 선택할 때 수익성, 위험성, 유동성, 세금을 고르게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재테크 관련 신조어를 조사하게 한 후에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성향에 맞는 재테크 방법을 계획하게 하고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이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계획적으로 인생을 설계하게 되었다는 반응이 많아서 뿌듯함을 느꼈는데, 노년기가 길어지고 소비 환경이 복잡해지면서 소비자 재무 역량이 중요해지는 만큼 선생님들도 꼭 아이들과 함께 재무설계 수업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